지금 이 순간에도 금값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결정 하나로 수익과 손실이 갈릴 수 있습니다. 2026년 1월 16일 아침, 지금 금을 사야 할까요? 아니면 팔아야 할까요? 요즘 금값 정말 무섭게 오르죠. 연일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고민 많으실 거예요. 과연 지금이 골드러시가 우리에게 기회일까요? 아니면 섣불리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지 못하는 덫일까요? 오늘 이걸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한번 보실까요? 218.734원. 이게 바로 최근 24K 순금 원지위 국내 시세인데요. 근데 이 숫자가 대체 왜 이렇게 중요하냐고요? 중요한 건 말이죠. 이 가격이 그냥 좀 비싸네, 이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역대급 사상 최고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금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의 이 숫자 하나로 그냥 딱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들 똑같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와, 지금이 정말 기회일까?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함께 찾아가 보시죠. 자, 첫 번째로 지금 금값이 대체 어떤 상황인지 그 흐름부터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죠. 최근 한 달 동안의 흐름을 보면요. 이 상승세가 꺾일 기미가 안 보여요. 대부분의 거래일에 가격이 오르거나 뭐 떨어지지 않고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국제금값 역시 사상 최고치 근처에서 계속 맴돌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을 위로 끌어올리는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금값이 왜 이렇게까지 오르는 걸까요? 그리고 이렇게 마냥 오르기만 하는 게 좋은 걸까요? 혹시 뒤에 숨어있는 위험은 없을까요? 핵심적인 상승 요인과 변동 요인을 한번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현재 시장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는 뭐랄까 팽팽한 줄다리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쪽에서는 아시다시피 글로벌 금융시장이 불안하니까 역시 믿을 건밖에 없어 하면서 안전자산인 금을 찾는 수요가 계속 가격을 위로 밀어올리고 있고요. 자, 그런데 반대편에서는요. 아니, 이 정도 올랐으면 됐지 하면서 이익을 실현하려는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또 국내 금리나 환율 같은 변수들이 더는 못 가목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걸 정리해보면 간단합니다. 상승하려는 힘 즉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하지만 언제든 위아래로 크게 흔들릴 수 있느니 단기 변동성의 위험 또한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이제 미래를 한번 내다봐야겠죠. 전문가들은 앞으로의 금값을 어떻게 보고 있을지 단기 그리고 중기 전망을 통해서 살짝 엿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은 꽤 일치하는 편입니다. 단기적으로나 한두 달 정도의 중기적으로나 지금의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 이 상승 동력이 그렇게 쉽게 꺼지진 않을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안전자산 선호 현상 같은 핵심적인 이유들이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상승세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느 순간 갑자기 훅 하고 떨어지는 이 조정 가능성도 같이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자, 지금까지 현재 상황이 어떻고 앞으로 어떻게 돌지 전망까지 쫙 훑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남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바로 투자 전략입니다. 현명한 매수 전략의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신중함. 첫 번째, 절대로 한 방에 모든 걸 걸면 안 됩니다. 몰빵은 금물이에요. 가격이 살짝 조정을 받을 때마다, 그러니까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나눠서는 분할 매수. 이게 리스크를 낮추는 기본입니다. 두 번째는요, 지지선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 지지선이라는 게 뭐냐면 기술적으로 봤을 때의 가격 밑으로는 잘 안 떨어지더라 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이 근처에서 진입하면 평균 매수 단가를 확 낮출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무슨 단타 종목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 자산을 지켜주는 안전자산의 하나로 확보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사는 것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한 게 바로 파는 타이밍이죠. 가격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만족스럽게 올랐다 싶으면 일부를 팔아서 수익을 내 주머니에 챙겨두는 부분 익절이 아주 좋은 전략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락에 대비하는 자세예요. 투자하기 전에 만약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지면 나는 미련 없이 손해를 감수하고 팔겠다는 자신만의 손절 라인을 반드시 반드시 정해두셔야 합니다. 이게 진짜 리스크 관리의 핵심이에요. 수익을 실현했다면 그 후에는 조급해하지 말고 다시 좋은 매수 기회를 기다리면 되는 거고요. 금투자가 분명히 매력적이긴 한데 그만큼 리스크 관리도 정말 철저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위험을 좀 더 슬기롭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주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실 텐데요. 전문가들은 보통 전체 자산에서 금이 차지하는 비중을 5%에서 15% 사이로 가져가는 걸 추천합니다. 평균적으로 한 10% 정도가 가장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금이 아무리 좋아 보인다고 해서 내 전재산을 여기에 몰빵하는 식의 과도한 쏠림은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분산 투자는 투자의 제일 원칙이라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세 가지 핵심 팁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항상 현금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계세요. 그래야 금값이 갑자기 떨어졌을 때 그걸 기회로 삼아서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하기 전에 내가 얼마를 벌면 팔 건지, 또 얼마까지 떨어지면 손절할 건지, 그 목표와 기준을 명확하게 정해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어려운데요. 시장 분위기가 막 뜨겁다고 덩달아 사거나 무섭다고 패닉에 빠져서 팔지 마세요. 감정적인 판단은 피하고 내가 처음에 세웠던 그 원칙을 끝까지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오늘 분석을 통해서 지금 금시장이 어떤 상황이고 우리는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결론은 상승의 힘은 여전하지만 변동성 관리는 필수다 이거였죠. 결국 선택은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 과연 이 뜨거운 골드러시의 정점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여러분.